이과두주? 전 이과두주 같은 건 좀 별로. 사실 안 먹어봐서. 하트 장인. <laughs> 프레님 하트 장인. 여러분, 프레님이 이렇게 사랑이 많은 분입니다. 언젠가 여러분들이랑 술 한잔 하고 싶네요. 아, 소맥 맛있지? 전 소맥 좋아합니다. 원래 소주도 맥주도 안 좋아하지만 소맥 맛있어요. 진짜 뭔가 묘하게 소주는 맛있다. 아니 소주래, 소맥. 스카이 라운지에서 운지가 또 고추 잡채. 네, 스카이 라운지죠. 여러분, 프레님이 이렇게 사랑이 많은 분입니다. 데이에님 역시 대교수. 대교수 역시 소맥을 잘 마시죠. 소맥 많은 실력이 그냥 아주 끝내줘. 소맥 맛 없으면 그냥 안 맞는 거죠. <clears throat> 맛없어서 안 맞으면은 안 먹으면 되는 거고. 아니, 이 방송 극혐이라니 말씀이 지나치시군요. 아, 네, 프레님 말씀하세요.
합의 안 해준 적? <clears throat> 나 애당초 합의까지 뭘 갈 일이 없었는데? 저는 범죄자가 된 적도, 범죄자와 뭐 시시비비를 가른 적도 없기 때문에 몰라요. <laughs> 내가 왜 이러지? 아니, 다이폴라링님 극혐 써놓으셔놓고 잡아떼시다니? 원래 법원 가면 귀찮아요. 그래서 귀찮아서 합의 본 사람도 많고. 글쎄요, 제 주변에 뭐 법원 들락날락 한 사람이 없어 모르겠네. 그건 근데 진짜 그냥 편하게 저게 좋아요. 저게 네이버 지식인한테 물어봐 그냥. 야, 뭐 하나 바꿀까? 아니야, 더 모아서 여기 성 시리즈랑 바꾸자. 성스러운 게 좋아. 난 성이 좋아서. 세인트. 세인트. 아, 지식인의 구라가 많음. 그 전문가랑 상담할 수 있을 텐데. 그 인증해주는 거 있어요. 그 전문가한테 1대1 걸면 될걸? 1대1 걸면 돼요. 그 사람들한테. 그리고 1대1 안 걸어도 대체로 그 사람들이 답변을 해줘요. 그 사람들 다 뭐 이력으로 남는 건지 모르겠지만 진짜 열심히 답변해주더라고. 아니 뭐 돈을 줘. 그냥 내공 주면 되지. 내공. 돈이 아니라. 아, 이쪽이 아니라 오른쪽인가 보다. 공짜니까 공짜 정도의 답변을 해주는데 내공 많이 걸면은 답변 성실히 해줘요. 아, 사무실 광고 및 이미지 상승. 아, 그래서 열심히 답변해주는구나. 아, 기다리고 있었네. 가웨인 공에게 연락이 있었어. 아니, 가웨인에게서? 가웨인이 아무리 그래도 어빈보다 나이가 3배는 많을 텐데 가웨인에게서 지 할아버지도 레뮤라스가 하고 이렇게 부르는 거 보면은 어빈의 인성이 진짜 개쓰레기라는 것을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아, 마침 잘 됐군요. 가웨인한테는 반말하고 최고도사 크로울한테는 존댓말을 하고.
마침 잘 됐군요. 이쪽도 잘 외에 정령과 만나게 되어 신보 3개를 모은 참입니다. 오, 발두스의 신보가 3개. 그래요 뭐. 자, 정신전에서 받아주세요. 거절. 유감. 가베사와 쿠엘포는 대대로 정신전에서 맡아 관리해오던 거지만 그건 자네가 직접 정령에게서 맡아온 거야. 자네가 지니고 있는 게 의미가 있을 거라고 나는 그렇게 생각해. 알겠지? 카나피아 섬에 가야 된다고 합니다. 브리작에서 배를 준비하고 있을 테니. 알겠다. 브리브리 브리작으로 갑시다. 인성 쓰레기 어빈 진짜 개쓰레기죠? 이거 약간 좀 더 거센 소리로 발음을 해줘야 돼요. 쓰레기. 어빈이 한 인성합니다. 텐타크님 hi요. 합의할 때는 가해자를 만나게 돼 있어요. 참고로. <laughs> 오자마자 쓰레기 소리를 듣다니. <clears throat> 텐타크님 욕한 건 아니에요. 그렇죠. TH 발음으로 쓰레기. 아니에요. 텐타크님 말고 어빈. 갓댐 같군요. 아니 갓슬레이어 앞에서 갓댐이라니. 그런 말씀하시면 안 돼요. 아니야, 오른쪽이 아니라 왼쪽, 아래쪽인가? 브리작 가는 길은 맨날 가도 헷갈려. 곡물, 아니 제 방에서 곡물을? <clears throat> 자, 여러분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동쪽이네. 동쪽 맞네. 여기선 남쪽.
여러분들의 채팅 아주 흥미진진하게 보고 있습니다. 가끔은 또 이렇게 지켜보는 것도 재미지. 백, 백. 저런. 필터링이 또 이렇게 한 건 하네. AI는 인공지능이죠, 인공지능. AI는 인공지능입니다. 아니 뭐야, 당신들 뭐야? 아, 창각개구리가 있어. 삿밥이지. 아, 뭐라고요? 당당히 땡땡이를 칠 수 있다고? 저런. 아예 괜찮아요, 텐타크님. 그럴 수도 있죠. 뭐 아예 조용한 것보다 나을 거예요. 저는 또 그걸 지켜보는 맛이 있죠. 이분들이 무슨 말을 하나. 요즘 대세는 무엇인가? 키라 요시카게와 같은 무료. 아하, 야레 야레 다세. 이거 Bites the Dust를 써야겠구만. 저도 뭐 매콤하게 보는 재미가 있죠.
여러분이 치시는 드립 제가 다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저도 조절하기 때문에 조조석이 가능합니다. 아, 가웨인 안녕? 자래 사찰. 다시 말해 발두스의 혼의 하나인 이스피에가 있는 곳을 알았다. 역시 가웨인님이야. <laughs> 야, 이 쓰레기 새끼야. 야, 이 쓰레기야. <clears throat> 아, 독일의 과학력이 또 <laughs> 독일의 과학력은 세계 제일. 이 또 라인하르트의 대사죠. 아니 근데 어빈 아까는 옛날에는 그냥 가웨인 하고 이렇게 막 가웨인님도 안 하고 가웨인 씨도 아니고 그냥 가웨인 하고 부르면서 심지어 반말도 그냥 그래 맞아 이 일당으로 하다가 이제 가웨인이 중요한 정보 캐오니까 아 역시 가웨인님이야, 내가 믿고 있었어. 아 역시 우리 가웨인님밖에 없지. 아, 엄청나게 돌아다녀도 자리 사찰에 대해서는 실마리도 잡히지 않았는데 그 비슷한 거라고 해도 진실의 섬에서 본 묘지의 경치 정도인데 말이야. 아 역시 대단해요 가웨이님. 그 더빙하기 참 힘든 거는 저거래요. 저기 북두의 권. 북두의 권이 그 진짜 성우분이 더빙하다가 목 나갔다고 합니다. 그거랑 단비꺼, 분홍원피 단비꺼 그것도 <laughs> 성우분이 상당히 고생하셨다고. 아, 특별한 열쇠에 의해 이루어지는지 아니면 특별한 인간에 의해 이루어지는지는 그 장소에 따라 다른데 사찰에 들어가려고 하는 자는 그 요구를 충족시키지 않으면 안 된다. 그치, 맞죠? 벌레이님 안녕하세요. 이둔 때에는 레이틀, 네프티스는 열쇠, 그리고 스코티아는 리타가 있었죠. 아닌지 스코티아 때는 이 멍청한 크리스탈 저기 있었잖아. 아하. <clears throat> 야, 엄연히 크리스탈로 열고 들어갔지. 무슨 말을 하는 거니 너네. 리타는 애잖아. 아니야, 잘못 알고 있어. 이건 대사가 틀렸어. 그래서 자래 사찰을 열어야 될 인물이 죽었다. 띠벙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 방에서 뵙는 건 처음인 것 같네요. 아니, 죽었다고요? 하지만 레미라스 할아버지는 돌아가셨지만 열쇠를 남겨주셨어. 형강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할아버지처럼 뭔가 남겼을 가능성은 없어? 그런 가능성은 없어. 자래 사찰은 열쇠에 의해 닫혀있는 게 아니라 무녀의 기원에 의해 닫혀있는 거야. 그 무녀가 죽은 이상 기원은 닫혀진 상태로 계속될 뿐. 아니 저런, 자래 사찰에는 들어갈 수 없다는 건가? 가웨인씨, 자래 사찰에 무녀라는 사람은 혹시 당신이 아는 사람이라던 분인가요? 응? 역시 역시 말해둘 필요가 있겠어. 자래 사찰의 무녀는 도미니크? 도미닉? 사이먼 도미닉? 이전에 내 곁에 있던 제자의 약혼녀였어. 전에는 그 여자아이에게 그런 사명이 있을 줄은 생각도 못했지만 3년 정도 전의 일이야. 오케이. 노력을 아끼지 않던 오쿠툼 신도가 카나피아 섬을 새 거점으로 할 계획을 진행하고 있었어. 네, 쌈디가 또, 아, 신기한 소리, 이거 마이크 소리야, 마이크 소리. 이거. 마이크 이거 모가지 좀 구부리느라. 나는 사전에 그 정보를 듣고 그것을 막기 위해서 몇 명의 제자들을 데리고 카나피아 섬으로 갔었지. 오쿠툼 신도들이 옵니다. 조심하세요. 잘 알려주었다. 섬 사람들과 우리들 사이에 결속이 있는 이상 이 섬은 괜찮다. 여기서 반드시 저지하겠다. 어서 안전한 장소로 가도록. 오, 볼기드. 아쉽군요. 안전한 장소로 도망칠 여유가 없습니다. 네가 볼기드냐? 제 이름을 아신다니 영광입니다. 이거는 그 프리저 성우가 딱 나와주면 완벽한데, 프리저 목소리 나오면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지 않아요? 핫! 아, 나는 적에게 절대 자비를 베풀지 않죠. 그렇지. <clears throat> 가면증님 리아요. 동료 간의 결속? 재밌군요. 그래, 조금 실험을 해보지요. 당신의 결속이란 것이 대체 어느 정도인지. 그만둬. <laughs> 안돼. 이 여자는 죽었다. 아, 또 죽였어, 또.
이 여자에게 반해 있는 모양이군. 여자를 구하고 싶지 않은가? 이 여자는 술법에 의해 혼이 빠졌다. 결국 술법을 풀면 되살아난다는 거지. 나를 따라오면 술법을 푸는 방법을 배울 수 있다. 어때? 동료가 되겠나? 가지마! 안돼! 안돼! 여자를 구하고 싶지 않은 건가? 어떤가? 인간의 결속 같은 건 이런 것이다. 약자의 동료의식 같은 건 아무 도움이 되지 않는 거다. 너 동료가 되라. 완전한 패배였어. 우리들의 결속도 인간의 생명을 장난감처럼 여기는 볼게이드의 사악함 앞에서는 무력했다. <laughs> 각종 소년 만화의 탑 드립이. 어떻게든 생명만큼은 구했지만 정신을 차려보니 이미 적의 모습은 없었어. 도미니크도 제자의 모습도. 불행 중 다행인 것은 녀석들이 카나피아 섬을 거점으로 하는 것을 포기한 거였어. 우리 같은 사람들 중에서도 눈을 번뜩이며 감시하는 자가 있다는 것을 알게 해준 것이 조금은 효과가 있었다고 믿고 싶어. 나는 그렇게 믿고 싶어. 볼게이드 녀석은 저주를 거는 것을 즐기고 있어. 정말 비열한 놈. 그러나 그때 도미니크를 되살리는 법이 있다고 볼게이드가 말했었다던데? 그게 정말이라면... 하지만 그 방법을 알고 있는 것은 볼게이드뿐이야. 필요하다면 볼게이드를 찾아 꽁꽁 묶어오면 되지. 어빈, 그건 안 돼. 볼게이드의 힘을 얕보지 마. 볼게이드의 힘을 얕보면 안 됩니다. 강력하기 때문이죠. 슬픈 일이지만 지금의 우리들이 대적할 만한 상대가 아니야. 그럼 가웨인의 제자라던 사람은요? 그 사람은 도미니크 씨를 구할 방법을 볼게이드에게서 들은 게 아닐까요? 그럴싸한데? 거기에 기대할 순 없지. 녀석은 마도에 빠졌거든. 만약 도미니크를 구할 100가지 방법이 있다 해도 그걸 위해 녀석이 할 수 있는 것은 슬픈 악업을 쌓는 일뿐이겠지. 어쨌든 카나피아 섬으로 가보자. 장소가 확실하다면 아직 실마리가 있을지도 몰라. 나는 내 두 눈으로 묘지를 보고 싶어. 푸른별사탕님 하이영. 그렇게 하면 진실의 섬에서 왜 그것이 보이는지 알 것 같은 기분이 들어. 아무 관계도 없는데 묘지가 보였다고는 생각할 수 없어. 그리고 나의 목적은 내정령의 사찰에 들어가는 것도 심보를 손에 넣는 것도 아니야. 병점 독거청년님 안녕하세요. 진실의 섬에서 본 것을 확인하고 싶은 것뿐이야. 그래, 여기서 고민하고 있어도 뾰족한 수가 없잖아요? 아, 탑이 언급 자제요.
근데 하도 이 게임에 정령 얘기가 많이 나와갖고. 그렇게 단단히 결심이 서 있다면 카나피아로 가요. 그래, 그게 정확한 길인지는 알 수 없지만 그게 좋겠지. 배는 준비해두었어. 출발 준비가 되면 잔교로 와줘. 잔교로 갑시다. 근데 여관이 어디니? 제가 여관을 한번 들려야 되거든요. 노인정님 hi요. 와, 3시 60로즈야. 진짜 비싸. 와. 자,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하나는 뺐어요. 쓸모가 없어서 빼불었어. 아무짝에 쓸모가 없어, 얘가. 미국 갔어요. <laughs> 아니야. 아니야, 잘 있어. 아, 엄 옆에 금별 눌렀더니 회색별 됐어요. 아, 다시 한번 눌러보세요. 금별 될 거예요. 야, 왔군. 방금 전에 가웨인 아저씨에게서 너희들이 올 테니 배를 내주도록 하라는 연락이 있었어. 배는 준비가 되어 있어. 백길 안내는 내게 맡기고. 자, 타, 타. 네, 라헬은 미국 갔습니다. 드디어. 좋아, 준비는 끝났군. 슬슬 출발하지. 어? 아저씨도 가는 거야? 이번에는 나도 가기로 했다. <laughs> 저거 원양어선이. 아이고, 우리 어빈이 또 새우를 잡으러. 가슴이 두근거리거든. 할배요, 그거는 협심증이에요. 아이고 저런, 그건 부정맥이에요. 새우 1000kg 못 잡으면 못 나감. 아이고 저런. 여기서 기다리고 있을 기분이 아니야. 할아버지 병원 가세요. 병원. 그거 부정맥이에요. 할아버지 내 말 안 듣고 기어코 가시네. 그러다 죽으면 어떡하려고. 책임 못 져요 할아버지. 아, 카나피아에는 대형 선용 항구가 없어. 아, 네, 긍정맥은 없습니다. 연안에 대기해서 작은 배로 갈아타야 되는군. 알았다.
아, 이 방에도 아재 개그는 어딜 가나 존재합니다. 어디에도 있고 어디에도 없는 아재 개그. 자, 그럼 저는 볼일을 보도록 하죠. 여기서. 아, 여기가 도미니크의 집이군. 아직도 부동산 처분이 안 됐어, 이게? 집이? 아, 사람이 드나드는 흔적이 있군? 아니, 누가 죽은 사람 집에 대체 뭐한 놈이야? 자, 그럼 집안을 부탁해요. 나는 상점 가서 아이템 좀 살란 게 집안을 부탁허이. 이 마을에는 비밀 상점이 있습니다. 여기서만 팔고 있죠. 제가 필요한 건 윌로우링. 기능력이 떨어지는 대신 마력 15와 행동력이 10씩 올라가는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죠. 그리고 이동력이 1 올라가는 스텝 방글은 마티에게 반드시 껴줘야 되는 아이템이고요. 화랑님 하이요. 이렇게 사면 됩니다. 하나 더 사자. 불족발님 리하이요. 좋아, 행동력과 마력이 동시에 올라가죠. 기능력 정도는 떨어질 수도 있어요. 괜찮습니다. 알챔은 행동력 5 떨어지지만 마력이 15가 더 올라가기 때문에 개이득이죠. 윌로우링? 이 게임에서 기능력은 물리공격의 명중률, 회피율, 크리티컬이에요. 그리고 반격. 그래서 먹방 보면은 그 먹방 하는 사람들 되게 <laughs> 건강 빨리 안 좋아질 것 같아요. 돈 땡겨벌고 사업해야지 그냥. 네, 뭐 민첩? 그 정도? 아니, 저주를 받아서 죽다니 진짜 개너무하네. 거참.
눈에 익지 않는 녀석이 오네요. 저도 먹방 자주 보는데 보는 사람의 입장으로는 되게 잘 보고 있지만 조금 그래요. 가외인이 없어. 우릴 버리고 갔어. 그분들 진짜 건강 되게 금방 나빠질 것 같아요. 뭐? 아버지가 없어졌다고? 아버지야? 그래? 아이, 그냥 뭐 몇 배 수준이겠어요. 음식 먹는 게 일반인의 10배를 먹는데. 근데 진짜 벤읍음님께는 그분은 벤읍음님은 운동량이 장난이 아니라서. 근데 그렇게 운동하면은 뭐 그렇게 먹어도 좀 그래도 건강 유지할 것 같아요. 먹방하는 분들 중에서 몸이 제일 좋은 분이기 때문에.